예, 사삼 하면 저는 유가족입니다. 사삼. 뭔가 희생자 가족인데 저는 민으로 앞에 어우늘에 살았습니다. 그때 저희가 사는 집은 제일 동남쪽이라 왔습니다. 제일 이쪽으로 제일 동남쪽이기 때문에 그때 천구백사십팔 년 십월 달인가 그때 그 구연대가 그 군인들이 와가지고 그 집을 소각시켜 버렸어 말씀. 그때 제일 그 추억에 남는 거는 그 불을 붙이는데 그 지금도 뭐 그러시겠지만 옛날에는 거의 그 집에 그 청소하는 도구가 대비자라고 들면서 대비자래에 불을 붙여가지고 초가집을 돌아다니면서 불을 붙여본 거라 말씀. 그런데 그때 나의 나이가 열한 살이었었는데 그때 마침 우리 집에 개가 강아, 개가 아, 불이 붙었는데도 보니까 아, 개가 강아지를 품고 있대요. 제가 그 어릴 때 아, 어머니에게 아, 저기 개가 그냥 강아지 품고 있다고 하니까 그때 꺼내가지고 그때 이제 불을 붙여버려서 그래도 그때 그 그런 대로 그 저 뭔가 그 살림살이 다는 못했지만 불 붙는 가운데도 일부는 살림살이도 내쳤고 그래서 그때 이제는 어디 갈 곳이 없잖아요. 그래서 사평동 우리 그 칠촌 삼촌네 집으로 임시 피난을 간 거죠. 피난을 가서 그때 그 갈 때 저는 그 강아지와 개를 그 저 바구니에 내가 지어서 가서 그 동네 가서 그 이웃에게 주어버렸고 그때 연미도 그 불타버려가지고 소각당해가지고 외지로 간 사람들이 능력 있는 사람들은 많이 안 돌아왔어요. 왜냐하면 뭐 타지에 다 땅도 있고 뭐 능력이 있으니까 안 돌아왔고 좀, 좀 살림살이가 좋지 않은 사람들, 뭐 말하자면 어려운 사람들이 재건 말하면 여러 가지가 어렵지 않습니까? 이게 물론 사는 것도 어렵고 경제적인 면도 어렵고 여러 가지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어눌은 아무래도 어눌까지는 그때 재건에 그 뭐가 영향이 미치지 않았지 않느냐는 저는 생각을 합니다만은 그래서 그 재건이 안 되니까 안 돌아온 거죠. 그러니까 그리고 저 역시도 그 어눌로 그 지금도 집도 일육칠오 번지 있습니다만은 돌아가지 않고 그냥 연미에 그냥 정착해 살게 된 거죠, 저도. 그러니까 연미나 거제나 같은 연미니까 뭐 굳이 뭐 굳이 갈 필요성을 안 느낀 거겠죠. 물론 여러 가지 뭐 교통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그래서.